세상에서 가장 쉽게 영어를 가르쳐 드립니다. 저는 세가영 선생님 에이미입니다. 오늘 여러분이랑 함께 공부해 볼 내용은 제목에 나와 있듯이 취미가 뭐예요? 해서 누가 여러분한테 뭐 짬이 날 때 보통 뭐 하세요? 라고 물어봤을 때 저는 보통 이럴 땐 뭘 하죠? 라고 얘기할 수 있는 그 문장들을 연습해 보려고 하는데요. 그냥 연습하는 게 아니라 제가 부제목에 언제 하는지 말하기 라고 달아놨잖아요. 그래서 맨 끝에 제가 이런 동작을 하는 걸 좋아하는데 주로 언제 이런 걸 하는 걸 좋아합니다 라고 언제를 말하는 시간의 단서까지 문장에 함께 넣어서 연습하도록 해볼 겁니다. 우선 취미가 뭔지를 얘기하는 문장을 연습하기 전에 문장을 어떤 식으로 구성할 건지에 대해서 먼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우선 나는 요가를 해요 라고 누구한테 얘기해주고 싶을 때 영어식의 어순은 어떤 식으로 진행이 되느냐면 제일 먼저 누가 하는지에 대한 정보를 제일 먼저 넣어줍니다. 그래서 I를 먼저 넣고 그 다음에 그 사람이 하는 행동이 뭔지에 대한 걸 넣어줘요. 그 다음에 근데 요가를 해요에 하다가 I가 하는 동작이기 때문에 하다에 대한 영어 단어인 do를 넣어주고 그 다음에 무엇을 하는지는 그 다음에 동작 바로 다음에 무엇을에 대한 정보를 이어서 달아줍니다. 그러면 요가가 여기 들어가겠죠? 그러면 나는 요가를 해요를 영어식 어순으로 바꾸면 I do yoga, I do yoga가 되는 것이죠. 만약에 난 책을 읽습니다 라고 얘기하고 싶다면 마찬가지로 내가 하는 거니까 I에 대한 거, 주체가 누군지에 대한 정보를 맨 처음에, 그 사람이 하는 행동은 읽는 거니까 read라는 동작을 그 다음 뭘 읽는지 무엇을에 대한 정보는 읽어요라는 동작의 바로 다음. 그래서 책을 읽는다고 해서 이렇게 만들어주면 I read books 하면 나는 책을 읽어요 라는 의미를 표현하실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러면 오늘 여러분의 취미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는 시간을 가질 것이라서 취미 중에 할 수 있을 만한 게 뭐가 있을까 생각해서 제가 몇 가지 단어를 뽑아왔습니다. 자, 발음을 한번 같이 따라해 보도록 할 건데요. 우선 제일 처음에 제일 만만하게 할 수 있는 취미는 아무래도 책을 읽는 것이겠죠. 그래서 책을 읽다 해서 read books, read books를 연습을 해보실 텐데 이때 주의하셔야 할 거는 read에 이제 드가 있다고 이 으를 너무 세게 발음해서 read books 이렇게 얘기해 주시면 안 된다는 거. 그래서 으 발음은 없다고 생각하고 디귿 같은 발음이 들릴 듯 말 듯이 거의 발음을 안 해주셔도 상관없어요. 그래서 제가 그냥 read books라고 얘기했는데 이 정도로 충분히 알아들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read books, read books.
그 다음에 화초를 키우시는 분들은 물을 주는 동작을 일주일에 한 3번, 4번 하실 수도 있겠죠. 자, 물을 주다라는 단어는 물이란 단어와 같습니다. 그래서 동사도 있고 명사도 있는 거예요. 그러면은 물의 water를 T 사운드를 강하게 내셔도 괜찮겠지만 약간 유하게 굴리는 식으로 하고 싶다. 그러면 T를 리을처럼 해서 water라고 얘기해 주셔도 되겠습니다. Water. 뭐에다가 물을 주냐면 화초들, 즉 돌려 말하면 식물들이죠. 식물은 영어로 plants가 되겠습니다. 여러 종류가 있다고 가정을 하고 plants라고 여러 개라는 의미로 달아봤습니다. Plants. 그래서 합하면 water plants, water plants가 되는 것이죠. 요가를 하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do yoga, do yoga가 되겠고요. 자, TV 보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watch를 써주시면 되는데 TV shows 해서 TV 프로그램, 여기에서 이제 TV 쇼라 하면 드라마도 포함이겠고 예능도 포함이겠고 다큐멘터리도 포함이겠고 여러 가지의 프로그램들을 다 내포하는 말입니다. 그래서 watch TV shows, watch TV shows 하면 TV 프로그램을 이제 보는 거를 얘기할 수 있는 거죠. 애완동물을 키우시는 분들은 이제 개들은 보통 이제 산책을 좀 시켜줘야 되잖아요. 그래서 개를 산책시키다라는 표현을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은데 개를 산책시키다는 개를 걷게 하다라는 의미로 영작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걷게 하다는 walk를 쓰시면 되는데 walk에 L이 있어서 왠지 work처럼 될 것 같지만 이 L은 사실 발음을 해주지 않는 L입니다. 그래서 walk, walk가 되게끔. 그래서 개까지 합해서 같이 물어보면 내가 키우는 특별한 강아지이기 때문에 the를 붙여줄 겁니다. 그래서 walk the dog, walk the dog, walk the dog 하면은 강아지를 산책시켜주는 게 되겠죠. 자, 그리고 낚시 좋아하시는 분들 있으시잖아요. 그래서 낚시를 가다라는 표현도 알려드리도록 할 건데 낚시를 가는 거니까 우선 go를 쓴다고 생각하시고요. 고기를 잡는 행동이니까 fish에다가 ing를 붙이셔서 go fishing, go fishing, go fishing 하시면 낚시를 가다라는 표현을 하실 수가 있는 겁니다. 그리고 골프 치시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자, play golf라고 얘기를 할 건데 어떤 스포츠나 뭐 레저 활동들을 할 때 go를 쓰는 게 있고 play를 쓰는 게 있고 두 가지로 나뉘어집니다만 골프는 go golfing보다는 play golf를 많이 씁니다. 그래서 play golf, play golf 하면은 골프를 치다라는 뜻인 거죠. 그러면 이번에는 주어까지 한꺼번에 다 붙여서 완벽한 문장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내가 책을 읽어요? 그러면 I read books, I read books.
너가 책을 읽어요 하고 싶다면 you read books, you read books가 되는 걸 거고요. 그가 책을 읽어요 할 때는 좀 조심을 하셔야겠죠. 왜냐하면 주어가 나하고 너가 아니에요. 그리고 제3자인데 한 명밖에 없어요. 또 현재형을 말할 때는 그 동작에 대해 s를 붙여주라는 규칙이 있었습니다. 지난 시간에도 말씀을 드렸었죠. 자, s를 붙일 건데 그렇다고 reads가 되는 게 아니라는 점이죠. 자, reads가 되는 게 아니라 약간 지읒 같은 발음으로 he reads, he reads 또는 she reads, she reads 같은 발음이 됩니다. 그러면 그가 책을 읽으면 he reads books, he reads books. 그녀가 책을 읽는다면 she reads books, she reads books. 그리고 우리가 책을 읽는다면 we read books, we read books가 되는 거죠. 그러면 방금 전에 한 걸 다시 한번 잘 생각하셔서 얘기를 해본다면 나는 책을 읽어요 한다면 I read books, I read books. 너는 책을 읽어요 하고 싶다면 you read books, you read books. 그는 책을 읽어요 하고 싶다면 발음 주의하셔서 he reads books, he reads books가 되겠고요. 그녀가 책을 읽는다면 she reads books, she reads books. 그들이 책을 읽는다면 they read books, they read books. 우리가 책을 읽는다 그러면 we read books, we read books가 되는 거죠. 이번에는 화초에 물을 준다고 해서 water plants를 가지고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만약에 내가 물을 준다면 I water plants, I water plants. 네가 물을 준다면 you water plants, you water plants. 그가 물을 준다면 water에 s를 더해서 he waters plants, he waters plants가 되겠고요. 그녀가 물을 준다 했을 때도 she waters plants, she waters plants. 우리가 물을 준다면 we water plants, we water plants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지금 하신 거 잘 눈여겨보셨다가 자, 이번에는 나는 꽃에 물줘를 해보도록 할 건데 여기서 꽃이라 그러면 flowers가 될 수도 있겠지만 flowers를 포함한 모든 우리 집에 내가 기르고 있는 화초라고 치고 plants라고 해준다면 어떻게 될까요? 나는 꽃에 물 줘요. 그러면 I water plants, I water plants. 네가 꽃에 물 주면 you water plants, you water plants. 그가 꽃에 물 주면 발음 주의하셔서 he waters plants, he waters plants. 그녀가 꽃에 물을 준다면 she waters plants, she waters plants. 그들이 꽃에 물을 준다면 they water plants, they water plants. 우리가 꽃에 물을 준다면 we water plants, we water plants가 되는 거죠.
자, 이번에는 watch TV를 가지고 한번 해볼 텐데요. 여기서 제가 watch를 굳이 골라서 연습하려고 하는 이유는 바로 주어가 he나 she가 될 때 또 s를 붙이는 룰을 생각을 해줄 수밖에 없잖아요. 그런데 보다의 watch라는 스펠링을 잘 보면 맨 끝에 ch로 끝나고 있어요. 만약에 여기다가 s를 붙인다고 생각을 해봤을 때 chs가 한꺼번에 있는 발음은 왠지 내기가 힘들 것 같죠? 그래서 이렇게 자음 C와 자음 H가 연달아 나와서 끝나는 그런 단어일 경우에는 그냥 s를 붙이는 것이 아니라 es를 붙여줍니다. 그러면 발음은 watches, watches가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처음부터 끝까지 발음 연습 한 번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TV를 보면 I watch TV, I watch TV. 네가 TV 보면 you watch TV, you watch TV. 그가 TV를 본다면 발음 유의하셔서 he watches TV, he watches TV. 그녀가 TV를 본다면 she watches TV, she watches TV. 우리가 TV를 본다면 we watch TV, we watch TV가 되는 거죠. 그러면 안 보고도 할 수 있는지 한번 해볼게요. 내가 TV 본다, I watch TV. 네가 TV를 보면 you watch TV. 그가 TV를 본다 그러면 발음 유의하셔서 he watches TV, he watches TV. 그녀가 TV를 보면 she watches TV, she watches TV. 그들이 TV를 본다 그러면 they watch TV, they watch TV. 우리가 TV를 본다 그러면 we watch TV가 되는 거겠죠. 자, 이번에 마지막으로 walk the dog, 개를 산책시키는 것을 주어와 다 연결시켜서 얘기를 해볼 텐데 여기도 주의하실 게 he나 she가 있을 때 s를 붙이면 walk의 발음은 walks, walks, walks처럼 됩니다. 그러면 발음에 유의해서 내가 개를 산책시키면 I walk the dog, I walk the dog. 네가 산책을 시키면 you walk the dog, you walk the dog. 그가 산책을 시키면 he walks the dog, he walks the dog. 그녀가 산책을 시키면 she walks the dog, she walks the dog. 우리가 산책을 시키면 we walk the dog, we walk the dog 이 되는 거죠. 자, 그러면 문장을 안 보고 만들어 볼게요. 내가 개를 산책시키면 I walk the dog, I walk the dog. 너가 산책시켜요. You walk the dog, you walk the dog. 그가 산책시키면 he walks the dog, he walks the dog. 그 다음에 여기 s가 빠졌어요. 그녀가 개를 산책시키면 she walks the dog, she walks the dog. 그들은 개를 산책시키면 they walk the dog. 우리가 산책시킨다면 We walk the dog 이 되는 거죠. 자, 이번에는 어떻게 할 거냐면 우리가 앞부분에서 언제 이러한 취미들을 하게 되는지 시간에 대한 단서를 넣어주기로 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언제 하는지 아침에, 오후에, 저녁에, 밤에 이런 말들을 말하는 영어 표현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따라해 보세요. 아침에는 in the morning, in the morning, in the morning 이라고 얘기하고 오후에는 in the afternoon, in the afternoon 이라고 하는데 아까 전에는 제가 in the라고 읽었지만 지금 in the라고 읽었잖아요. 그 이유는 the라는 이 정관사 바로 뒤에 이제 단어가 나올 텐데 이 단어 맨 앞 글자가 만약에 A, E, I, O, U 우리나라 말로 발음했을 때 아, 에, 이, 오, 우 발음 같은 모음으로 시작을 하고 있다면 the 대신에 the로 읽어주는 것을 추천합니다. 그래서 in the afternoon. 저녁은 마찬가지로 in the evening, in the evening. 밤은 이상하게 in the를 쓰지 않고 at night이라고 해줍니다. At night. 만약에 매일 아침에, 매일 저녁에, 매일 밤에라고 매일을 넣어주고 싶다. 그렇다면 in이나 at 같은 붙어 있었던 전치사들을 다 떼어준다고 생각을 하고 이 자리에 매일을 의미하는 every만 붙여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매일 아침은 every morning, 매일 저녁은 뭘까요? Every evening, 매일 밤은 every night이 되겠죠. 자, 그러면 이거를 어디다 붙여줄 거냐? 예를 들어서 언제 그 동작을 하냐까지 얘기를 했을 때 예를 들어서 내가 골프를 친다고 할 거예요. 그래서 I play golf까지 만들었단 말이죠. 그러면 그걸 아침에 저는 골프 쳐요 라고 하고 싶다면 골프까지 다 해놓고 나서 맨 뒤에다가 시간을 의미하는 표현을 넣어줍니다. 그러면 I play golf in the morning 이 될 거고 여기서 약간 발음을 외국인처럼 조금 흉내내서 굴리고 싶다면 이런 포인트를 놓치시면 안 되겠어요. F로 끝나고 I로 시작하는 요 사이 I들을 둘이를 잘 연결시키면 이게 약간 thin 같은 느낌이 될 수 있어요. 그래서 I play golf in the 이렇게 하지 마시고 I play golf in, golf in 해서 fin처럼 연결을 해주세요. 그러면 I play golf in the morning, I play golf in the morning, I play golf in the morning 이 되는 거죠. 마찬가지로 in the afternoon도 마찬가지겠죠. 내가 오후에 골프를 친다면 I play golf in the afternoon, I play golf in the afternoon. 만약에 내가 저녁에 골프를 친다면 마찬가지로 I play golf in the evening, I play golf in the evening, I play golf in the evening 이 되는 거죠. 만약에 저녁에 친다 그러면 발음이 어떻게 달라질까요? 마찬가지로 F랑 A를 연결시켜서 거의 fat처럼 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면 I play golf at이 아니라 I play golf at night. I play golf at night. I play golf at night 라고 얘기하시면 되는 겁니다. 만약에 매일매일, 매일 아침, 매일 오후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해주고 싶다면 아까 전치사 in이나 at을 다 떼시고 every를 넣어주셔서 나 매일 아침에 골프 쳐요 하고 싶다면 I play golf every morning 이 되는 거겠죠. 만약에 매일 오후에 친다면 I play golf every afternoon 이 되는 거고, 만약에 매일 저녁에 친다면 I play golf every evening 이 되는 거고, 만약에 매일 밤에 친다면 I play golf every night이 되는 겁니다. 여기 night 하나 빠져서 제가 손으로 적어 넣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에게 주어질 미션은 무엇이냐? 누가 여러분한테 Do you have any hobbies? 취미가 있으세요? 라고 물어봤어요. 취미가 있냐고 물어볼 때는 What is your hobby? 라고는 잘 물어보지 않아요. 왠지 그렇게 물어볼 것 같지만 Do you have any hobbies? 라고 물어보던가 아니면 아예 hobby를 쓰지 않고 What do you do when you have free time? 그래서 여유 시간이 있을 때도 뭐 하니? 이런 식으로 돌려 물어보는 편이죠. 자, 여러분은 어떻게 오늘 얘기를 하실 거냐면 처음에는 키워드 하나를 이 가로 속에 넣어줄 겁니다. 책을 좋아한다면 책, 내 애완견이면 my pet 또는 my dog, 내 화초면 my plant 또는 골프면 골프 해서 나는 땡땡을 좋아해 라고 얘기할 수 있게끔 그래서 I love yoga 이렇게 하나 해놓고 그리고 그 요가를 하다라는 동작을 넣어서 I do yoga 라고 하나 해보고 언제 하는지의 단서를 넣어줄 겁니다. 그래서 저는 in the morning을 넣었어요. 그럼 여기까지 해보면 I love yoga. I do yoga every morning. 이렇게 얘기하시면 저 요가 좋아해서 아침에 요가해요 를 하실 수가 있는 거고요. 근데 그렇게만 얘기하면 좀 심심할 것 같아서 하나의 취미를 더 연결해주고 싶다면 이렇게 하실 수도 있습니다. love를 아까 썼기 때문에 비슷한 의미의 like를 써보면 I like golf too. 여기서 too는 뭐뭐도 좋아해요 할 때 도의 의미를 나타낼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I like golf too. 전 골프도 좋아하는데요. I play golf every night. 저는 매일 밤 골프를 치죠. 이런 식으로 두 세트를 만들어주면 대화가 훨씬 더 길어지겠죠. 여러분이 또 내가 이런 질문을 받으면 뭐라고 얘기하지? 라고 잘 생각해 보신 후에 자기만의 문장을 만들어서 댓글도 달아보고 크게 소리내서 읽어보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그 작업을 꼭 해놓고 끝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우린 다음 강의에서 또 만나기로 할게요. 감사합니다.